자, 요거 스카이 블루. 자, 요렇게 사이즈 엑스라지 입으시는 분까지 가능하시고 가단 65, 청장 65 이렇게 나옵니다. 색상이 굉장히 화사하게 예쁘죠. 요것도 색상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자, 집업은 사랑이죠. 우리는 집업 굉장히 지금 요런 시즌에 집업 딱 입고 안에 반팔 입고 이렇게 다니시기 너무 좋아요. 자, 여기서 좀 더 추워진다 그러면 요 위에다가 팻조 하나 입어주시면 되죠. 자, 뒤쪽 한번 봐주시고요. 색상 자, 그레이랑 소라색이랑 컬러 두 가지 이렇게 나오고요. 캡처로 주문 주시면 됩니다. 얘도 캡처해 주세요. 가격은 43,000원이에요. 43,000원. 너무 예쁘죠? 자, 원단은 특양면, 기모 특양면이고 요거는 여성분들이 입으셔도 예쁠 것 같고 남녀 공용으로 나왔습니다. 남녀 공용인데 사이즈가 많이 크게 나오진 않았기 때문에 남성분들 엑스라지 입으시는 분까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가격은 43,000원. 캡처하시고 카톡으로 주문 주세요. 자, 요거 앞모습이고요. 그레이랑 요렇게 블랙이랑 두 가지. 딸기님 안녕하세요. 와이드 팬츠 많아요. 딸기 언니 와이드 팬츠 많은데 와이드 팬츠 통 넓은 아이들 되게 많아. 우리 지금 와이드 팬츠 굉장히 많이 가져왔어요. 자, 종류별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줄바지 한번 입어봐 줄래요? 시우. 요거. 줄바지 요거 삼선, 우리 또 아디가 지금 유행이라 <laughs> 아디하고 전혀 관계없는 삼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요거 바지 와이드 팬츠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 보여드리고 와이드 팬츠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디자인 그렇게 세 가지 나오는 거 한 개 입어 이쪽으로. 자, 일단 요거 마음에 드시는 분들 캡처로 주문 주시면 됩니다. 자, 지금 제가 제품 설명을 한번 드리는 동안 우리 모델분 착용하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와이드 팬츠. <laughs> 자, 와이드 팬츠. 우리 시우 모델 찾아, 자, 이렇게 컬러는 세 가지 나옵니다. 세 가지. 지금 보여드리는 컬러가